잘라, 잘라, 그냥.
오늘 설치될 것, 여기 위에다 설치하고 여기다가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.
잘라, 잘라, 그냥.
천장 텍스처를 먼저 뜯어 보겠습니다.
아, 한 사장님 두 개만 가신다고 그랬는데 여기 카운터 쪽이랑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다 보이는 거 하나. 예. 아, 예. 재밌게 좀 보세요. 예.
택도 잘 뜯어지고 있어요?
재밌게. 아따, 나의 순발력을 그냥.
아주 일을 만들어, 일을 만들어.
나의 순발력.
그게 순발력인지 거식인지 누가 알 거예요? 형님이 올라가야지 내가 왜 올라가요?
어? 응, 네가 올라와 천천히 놓고 여기서 그냥 흉 좀 내버려. 어?
아, 빨리 내려와요. 저기 다음 텍스 뜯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니, 아, 혼자. 혼자.
이 정도 왔어요? 형님 바로 옆에, 바로 옆에. 여기에요. 여기니까 많이 안 가도 돼요. 어차피 여기 한번 뜯어야 되니까.
아, 여기요?
예, 바로 여기잖아요. 어디 뭐 저.
이 사인 좀 잡고 좀 잘라줄래요? 어디 갔어요? 여기서 나타나요.
자, 잭을 찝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쓰는 선은 LS전선 UTP 선 케이블이니까 잭을 다 찝어야 됩니다. UTP 잭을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색깔대로 정해진 순서대로 잘 해주면 됩니다. 이것도 순서가 있으니까 하고 싶다고 해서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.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순서대로. 잘 찍혔죠? 정
벌써 12시 됐어?
잭을 찝어주고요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UTP 반론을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.
테스트 해야죠.
내가 그걸 생각을 안 하고 얘기하겠습니까, 형님?
아, 그래, 미안합니다. 예, 예. 꽂아주면 된다고요? 알았어요.
아,
테스트하고 꽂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갖고 얘기해 본 거예요.
이렇게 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.
아, 알았어. 잘라, 잘라, 그냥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 잘라, 잘라, 그냥.
이렇게 선 테스트도 해줍니다. 양쪽에 테스트기를 물려서.
잘라, 잘라, 그냥.
카메라는 새 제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지피스 200만 화소 제품입니다.
개봉할게요.
네.
잘라, 잘라, 그냥. 그렇지.
아, 이거를 옆으로 좀 올리자. 카메라를 달아볼게요. 선을 일단 먼저 집어넣고, 아이고, 이거 좀 받아주세요. 선을 집어넣고,
아니, 그냥 갈아갖고 왜 잘라도 돼?
이거 하나는 여기 바에 박아야지 짱짱하니까 하나는 바에다 박아주고요. 두 개를 다 바에다 박아버릴까요?
아, 그거 자르면 상관없어. 위에 자르면 돼. 위에 자르면 돼. 상관없어.
그렇게 하면 두 개를 다 박을 수 있겠다.
두 개만 박으면 돼. 그러면 짱짱이 박아버리니까.
됐어.
짱짱이.
두 개 다 바에다 박는데 이제 뚜껑 주십시오. 뚜껑을 닫아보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
이제 배를 닫으시면
카메라 렌즈 돌아가 이쪽으로 하면은 반대로 돌려.
이쪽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걸어버렸어요. 이렇게.
아, 그렇게 하면 맞아.
네.
그 선,
네. 그리고 요거 갈림있어요. 저기 위에 있잖아요. 이건 책상이에요. 끊어도 돼요. 그냥 끊었다가 다시 찍어도 돼요. 다 어차피 찍으면 돼요. 전구를 꽂아서 카메라와 연결을 해줍니다. 카메라 잭하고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. 네.
주의할 점, 먼지가 떨어져 눈에 들어간다는 거. 잘라 그냥. 깔끔하고 세련되게 구멍에 하나 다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.
안 들어가면 카메라를 떼야 돼. 아답터, 설명서, 본체, 표시, 네. 그리고 녹화기를 이렇게 밑에다 놓을까? 이렇게 놓고 뚜껑도 닫아줘야 돼. 여기 거 멀티탭을 하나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. 이렇게 놓으면 그다음에 가려줘.
나중을 생각해서 여유선을 좀 비치로 한 겁니다.
카메라 한 대당 하나씩 아답터 2개.
자, DVR 설치해 볼게요. DVR은 여기 공유기 밑에다 일단 설치를 했고요. 그 다음에 DVR에 전기를 넣어 보겠습니다.
모니터.
모니터를 설치 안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모니터는 따로 없습니다.
테스트 해야겠네.
네. 네. 테스트용 모니터를 가져올게요. 돌렸어요? 여기 사장님이 모니터는 설치 안 하고 핸드폰으로만 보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용 모니터로 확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나오네. 그 다음에 카메라 이제 아답터 연결을 해보죠. 눈이 맹맹 건데도 자, 됐고, 아답터 연결, 아답터 연결. 아유, 잘 나오네. 됐습니다. 이제 끊으세요.
핸드폰으로 세팅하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. 자세는 꽝이에요. 이인병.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계속 보고 하네요. 지랄. 잘라 잘라 그냥. 잘라 잘라 그냥.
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. 누르지 마.